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6일 화요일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1장 23절부터 2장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잘 묵상하셨나요? 제가 설명해 드리는 부분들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답이 아니라 그냥 목사님의 묵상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큐티, 특별히 묵상은 정답이라는 게 없습니다. 정답이 있으면 수능 문제처럼 풀면 되겠지만 정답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그리고 나에게 주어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묵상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새벽 기도를 대체하기 위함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묵상을 좀 더 돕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잠시 오늘 본문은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읽으셨죠? 예, 읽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우리 제가 묵상한 부분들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그 본문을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나눠 묵상해 봤거든요. 여러분들 꼭 세 가지로 하실 필요는 없고 필요하신 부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1장 23절부터 나오는 말씀에는 어떤 말씀이 설명되어 있냐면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 않았던 혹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묵상할 때 뭘 얘기했냐면, 그래서 바울이 계획을 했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걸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바울이 그렇게 계획을 변경해서 고린도 교회를 가지 않았던 진짜 이유가 뭔지 알아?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서 1장 23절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했냐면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가게 되면 바울을 보고 성도들이 곤란한 혹은 난처한 상황이 있을 것 같으니까 바울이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난처한 일이 생깁니까? 바울이 거기를 고린도 교회를 가게 되면 그 사람들을 징계하는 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처벌해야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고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가지 않고 오히려 편지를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편지를 뭘로 썼다고 그래요? 눈물로 쓴 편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그 사이에 있는 편지를 눈물의 편지라고 부른다고 얘기했잖아요. 그 편지를 보내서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잘못을 깨우치게 하는 역할도 했던 그 내용이 들어있었던 걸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고 했던 그 계획들을 변경한 이유가 단순히 자신이 귀찮아서 가기 싫어서 어려워서 힘들어서가 아니라 성도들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했던 묵상은, 아, 그렇구나. 어떤 일을 하는데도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향한 배려가 있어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실은 바울 입장에서는 고린도 교회 당장 뛰어가가지고 나쁜 사람들 처벌하고 그 사람들이 곤란해하든 말든 마음껏 할 수 있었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다른 사람들의 잘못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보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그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썼는데, 그리고 직접 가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을 그냥 내비둔 것은 아닙니다. 그 뒤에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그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2장 5절부터 보면 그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어렵게 어려움을 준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얘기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사람들이 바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었고 상처를 줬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그 일로 인해서 교회에서 합의를 해서 그 사람들을 벌을 주고 징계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 이제 그들이 벌 받았으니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냐면, 이제는 그들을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 나라, 우리 교회, 아니 저부터 시작해서 누군가를 말로는 용서한다고 이야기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권하는 일은 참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내 마음속 혹은 공동체 마음속 깊이 그 잘못한 사람들 용서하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줬고 아프게 했지만 벌을 받았으니까 이제 그들을 용서하고 위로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서 8절에 특별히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말씀을 보면서 좀 바울 선생님이 좀 야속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 용서까지 해주면 되지 뭘 또 사랑까지 나타내라고 그래? 이런 마음이 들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사실 우리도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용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해 주는 것, 위로해 주는 것을 넘어서 죄 지은 사람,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지경에까지 이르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떠오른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위로하고 용서하는 것을 넘어서 사랑을 나타내는 일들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처를 준 사람들에 대해서 처리를 이야기하고 마지막 부분에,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뭘 얘기하냐면 향기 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나 다 사람들은 향기를 낸다는 거죠. 향기를 내는데 그 향기는 구원받는 사람이나 혹은 망하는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다 향기를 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좋은 향기를 내기 위해서 향수를 씁니다. 방향제를 쓰기도 하고 집의 냄새, 냉장고 냄새 뭐 이런 거 없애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이런 그 방향제들을 사용하죠. 근데 그런 방향제가 아니라 삶의 향기를, 그리스도의 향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어디를 갔을 때, 우리들이 어떤 모임에 갔을 때 우리는 어떤 향기를 내는 사람인지 우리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어떤 향기를 내고 계십니까? 어디서 향기를 내고 계십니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되게 되게 마음에 목사로서 이렇게 전에는 몰랐던 어떤 뭐랄까요, 마음 되게 찡한 이런 본문 말씀을 하나 묵상한 게 있는데 제가 하나 읽어드릴게요. 17절 말씀이었거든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라는 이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이전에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앞에 그리스도의 향기 이런 부분들을 설교도 했었고 저 자신도 좋은 향기를 내는 사람이 돼야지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이 매일 묵상을 준비하면서 다른 버전의 성경을 좀 참고를 했었거든요. 오늘 특별히 메시지 성경을 봤는데 그 메시지 성경에 이 제가 읽은 17절 부분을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들어보십시오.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가 거기에 물을 타서 거리로 나가 값싸게 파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다시 읽어드릴까요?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가 거기에 물을 타서 거리로 나가 값싸게 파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메시지 성경에 나오는 17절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었는데 아, 참 이전까지는 깨닫지 못했던 그런 말씀이고 또 그런 묵상이 저에게 되었습니다. 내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가 거기에 물을 타서 값싸게 파는 사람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일, 또 전하는 일, 또 설교를 하는 일, 이런 일들을 할 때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 같이 그대로 전달하는 일이 정말 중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이렇듯 말씀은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을 관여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한 그 진리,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품고 내 삶에 적용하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매일 묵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